클로버핏 하겠습니다, 여러분. 얘들아, 이제 잠 깨야지. 잠 깨서 이제 우리 도박해야지. 어서오세요. 내기를 좋아하신다고 들었습니다. 당황하실 필요 없습니다. 여기서 플레이하면서 바깥 세상 일을 모두 잊으실 수 있으니까요. 여기에서 일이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설명해달라는 말씀이시죠? 네. 얘기는 이만하겠습니다. 어쨌거나 다 기억하지 못하실 테니까요. 맞아요! 저희는 직접 해봐야 알겠죠? 직접 해보고 죽어보고 해야. 돌리세요.
Let's go gambling.
오! 오! 아, 이렇게 나오는 거구나. 어? 어? 본전 나와야 되는데, 본전? 1라운드 남았습니다. 분명히 경고했습니다. 에? 나 죽어요! 어? 아! 어? 요때. 오케이! 와! 미친! 야, 씨, 야, 인생 한 방이야! 패턴 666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슬롯머신에 나오면 해당 라운드에 획득한 돈은 모두 있습니다. 에? 아니, 666이 뜨면은 나 죽어? 그러면 다 없어져? 완전 도박 of the 도박이네? 헉? 나 666 확률 2.1%네? 와! 아니! 와, 이거 대박인데. 와, 이거 대박인데. 아니, 이거, 아니, 에바야! 인생 한 방이야. 괜찮아, 괜찮아. 아이씨! 아이씨댕. 아, 근데 이거 개사기다, 진짜. 666 에바야. 왜 이렇게 잘 뜨는데? 나와야지, 나와야지, 나와야지! 아, 하나 나왔네. 오케이! 와! 아! 미친! 미친 새끼야, 뭐야! 야, 씨. 와, 개달다. 안 돼, 666 안 돼. 와, 씨. 야, 잠깐, 이거 666 안 된다. 아! 씨. 아, 지랄하지 마세요, 진짜. 아, 나 죽어! 아, 제발. 아, 제발. 아, 200은 떠줘야 돼, 진짜. 와! 와, 씨! 이게 나야. 아, 이게 사기라고. 아, 너무 쉬운데? 아, so easy하네요. 자, 7번 다시 돌려요.
Let's go gambling.
이러면 살았음. 그렇지. 아니, 부적을 잘 고른데?
와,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이게 뭐야? 그렇지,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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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씨. 아니 첫 회 이거 끝내? 와, 어떡하지 진짜? 이거를 reroll을 한번 해서 reroll 한번 하고. 어? 나 이러면 못 돌리는데? 아씨, 조졌다. 아니 이거 뭐야? 아니 도박에 도박 뭐냐고. 이거 돌릴 때마다 돈 늘어나는지 몰랐어! 인생 한 방이야, 씨. 아, 바보. 개오까야. 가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이건 사야 되는데? 바로 사버리기. 가자! 아, 에반데? 아, 7 잘 나온다며! 아, 7 잘 나온다며, 씨. 아니, 뭐 하세요?
만날 수 없어.
아! 아니, 체리 새끼! 아니, 눈치가 오지게 없네, 진짜.
그런 슬픈 기분으로.
와, 진짜 지랄하네. 아니, 이거는 진짜 이 깎기 말고 그냥 나 안 나오겠다, 이거 아니에요!
Let's go gambling.
하, 도박 무섭지 않아요, 여러분. 잘 안 나오면 이제 뭐라고 하는 거죠, 제가. 잘 나오기만 하면은 이게 뭐 무서울 게 뭐가 있습니까? 와! 아니, 7 나올 때마다 금액이 올라가는데? 휴, 끝났네, 끝났어? 이건 이겼다. 그렇지! 와, 개맛있다, 진짜. 아니, 미쳤어. 아니, 개맛있어, 그냥. 나와줘야지. 7 나와줘야지. 아, 그렇게 나오는 거 아니지. 그렇지! 그렇지! 뿌뿌뿌뿌이. 하고 싶은 얘기 있습니까? 어? 7, 7의 가치가 3배로 늘어납니다. 얘들아! 이거는 올인이 맞지 않을까? 이거 완전 사기 건데. 이거 완전 사기 거잖아. 와, 이거는, 와, 이거 완전 사기 거지. 올인! 7! 미친. 그렇지. 그렇지! 야, 666 나오면 안 된다. 오케이! 아! 우마이! 와, 7측반 나오면은 저 난리 나죠. 아니, 단위가 다르다. 역시 하나에 몰빵을 해야 돼. 사람은 하나에 몰빵을 해야 되죠?
가자. 야! 와! 미친! 개맛있다! 와! 미친 개맛있다. 와, 씨. 그래, 인생 한 방이지. 야, 666 뜨면 좆된다. 야, 666 조심해라.
이제 나오면 된다.
아, 조용히 하세요. 가자, 다음 라운드. 아, 66,000원 껌이지. 아, 너무 껌이다, 진짜. 그러니까 666이 있는 돈 털어가는 게 아니라서 진짜 다행이야. 와, 이미 세이브 된 거잖아, 저 20만 원은. 뭘 그래야 재밌어요? 안 재밌어요. 진짜 개쌈노잼인데 갑자기 분위기 싹 식는다고. 진짜. 아! 와, 미친! 와, 11만 원, 씨. 오케이. 469, 좋아. 아, 미친! 아! 씨! 와, 미쳤나봐, 진짜. 아, 아씨. 야, 누구냐? 제발 666. 야, 제발 666 너 뭐냐? 너 때문에 나왔잖아. 응, 다시 복귀하면 돼. 응, 다시 복구하면 돼. 좋습니다. 다시 돌려. 한 번 더! 아니, 에바야, 씨. 아니, 왜? 꼭 그렇게 다 가져야만 속이 후련해. 야! 아, 내 20만 원. 아, 다시 복귀하면 돼. 우마이. 무슨 일인가요? 와, 야, 잠깐만. <laughs> 올인 있는데? 세븐의 가치가 3배. 야, 이거는 당연히 올인이지. 아, 나는 세븐의 인생을 걸었어. 보여요? 하, 하, 하. 그렇지. 와, 씨. 어? 아, 내가 잘못 본 건가? 아니, 73만 뭐야? 아니, 이거 진짜예요? 아니, 110, 120 뭐야? 120 뭐야? <gasps> 미친놈. 아, 입금하겠습니다. 소변 한번 갈겨주고. 아, 돈 벌기 너무 쉽다, 진짜. 자, 하겠습니다. 짠, 입금. 짜잔. 에? 아니, 144는 미친놈 아니야? 1400이 아니라 1억 4천인데? 미친놈. 가자.
Let's go gambling.
제발. 푸코추가 터지길 바라며. 아, 이제 안 터지면 진짜 엿되는데, 그냥. 이게 돈 배수가 높아지면서 이자가 90만 원이 됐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3만 터져도 90만 원이 들어와요. 어? 제발! 대박! 와, 푸코추짱! 수고이네! 으아! 씨발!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잘 가라, 얘들아. 행복했다. 오래 버텼다. 와, 씨, 오래 버텼다, 진짜.